안녕하세요. 로드 큐레이터 채널의 투어러 신우입니다. 오늘 영상을 처음 켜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서 가는데 처음이라서 그런지 좀 많이 어색해가지고 뭔 말을 일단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우선 저는 오늘 이제 그 전에 제가 먼저 타고 있는 바이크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CF모토사의 이제 650 GT라는 모델을 이제 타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이제 이 모델과 함께 갈 곳은 오늘 이제 용인에 있는 롤링 트라이브라는 이제 카페와 이제 바로 그 근처에 있는 올드타운 로드라는 카페를 방문할 예정이에요. 롤링 트라이브 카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CF모토사의 이제 신모델들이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해서 시승을 해볼 수도 있다 보니까 가보려고 하고요. 추가로 이제 올드타운 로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리모델링이 전부 완료가 돼가지고 이제 새로 바뀐 모습이 뭔가 약간 미국풍 느낌이 좀 많이 나가지고 사진상으로 봤었을 때 약간 그런 느낌들이 좀 많이 나다 보니까 한번 가보고 싶어서 이렇게 좀 이제 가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카페들을 가기 전에 제가 지금 이제 출발을 하면서 가는 곳은 가는 길에 잠시나마 이제 잠수교를 잠깐 이제 지나가려고 하는데요. 이제 시즌 때 되면은 잠수교에 바이크들이 많이 오시는 거, 오신, 아, 이제 바이크들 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사람들도 정말 많이 오고 하는 곳인데요. 항상 저는 이제 잠수교에서 이제 좀 한강멍을 좀 때리는 걸 좀 되게 좋아해요. 되게 자주 가는 편이고 집에서 좀 이제 가깝다 보니까 평소에도 자주 가가지고 간혹 이제 혼자 이제 가서 좀 이제 앉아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이렇게 가면서 좀 이제 한강도 좀 같이 보여드리고 좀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이 처음이다 보니까 다소 이제 좀, 제대로 좀 잘 찍나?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대로 한번 제가 해볼 수 있는 부분까지는 최대한 노력을 해봐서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벌써 이제 지금 잠수교 하단 다리 쪽 이제 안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다들 아시나 모르겠지만 잠수교에 이제 후면 단속 카메라가 생겼어요. 40km. 그러니까 이제 항상 꼭 이제 이런 속도나 이런 부분은 잘 지켜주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하단부에 다 내려왔고, 이제 제 얼굴보다는 한강 위주로 좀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제 신호가 바뀌어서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아무래도 제가 캠 설치를 이번에 좀 처음이다 보니까 좀 한강뷰를 제대로 잡진 못했는데 옆에 보시게 되면은 한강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일단은 그래도 오늘 날이 좀 좋은 편이긴 하지만 아직은 이제 좀 쌀쌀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잠수교에도 돌아다니는 분들은 이제 많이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간간히 지금 이제 산책하시는 분들, 러닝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냥 이 시간에 이렇게 또 산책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여유롭게 잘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되게 한강이 너무 너무 예쁘네요. 저는 참 이렇게 한강 보면서 돌아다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집 근처에 딱 이렇게 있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모두들 이제 서울 쪽 이제 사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실 거예요, 잠수교는. 일단은 이제 곧 이제 잠수교가 끝나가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강을 좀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점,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좀 재밌고 좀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최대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강변은 이제 끝났고요. 이제 이대로 쭉 이제 직진을 해서 원형 교차로를 통해 가지고 올라가면은 이제 서초구로 이어지는 길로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일단은 도로 상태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평소에 이제 좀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노면이 골바르지 못하는 경우가 좀 많다 보니까 그런 점이 조금은 이제 염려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전혀 그러지 않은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지금 햇살 보면 아시겠지만 엄청 되게 밝아요. 지금 화면에 잘 안 담긴 것 같아서 약간 이제 조금 마음이 아프지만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 이대로 지금 원래는 이제 제가 가는 경기도권이 오늘 이제 오전까지는 계속 눈 소식이 있었는데 다행히 또 12시쯤부터 이제 눈 소식이 없다고 해서 제가 출발해서 나오게 됐는데요. 가는 길까지 좀 이제 무사히 좀 이제 <laughs> 눈이 안 내리고 잘 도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차가 좀 이제 많다 보니까 제가 영상도 이제 출발하는 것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려면은 시간도 시간대로 엄청 길어질 것 같아서 조금 조금씩 이제 편집을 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지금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거든요. 이제 2월 10일 이제 월요일인데 제가 이제 유일하게 쉬는 날이 월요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월요일 낮에 라이딩을 가게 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쪽 라인 길로 이 서초구를 통해서 양재역을 지나서 이제 청계산 방향으로 가는 길을 되게 좋아해요. 그 방향이 좀 이제 아무래도 길이 좀 예쁘다 보니까 약간 그 길을 좀 이제 되게 좋아해서 자주도 글로도 가려고 좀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가면서 한번 쫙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이크 소리로 인해서 좀 이제 많이 시끄러울 수 있겠지만 최대한 이제 다음 <laughs> 영상에서만큼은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제 로고도 한번 좀 이제 만들어 보기도 해봤어요. 한번 나중에 자 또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청계산 방향 쪽으로 이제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네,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길이죠. 아무래도 약간 좀 이제 차들도 많이 없고 약간 뭔가 약간 시골 같은 느낌? 약간 이런 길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요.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하늘이랑 구름 보시면 진짜 예뻐요. 제가 진짜 이거 보면서 너무 힐링 받았던 길들이다 보니까 되게 애용하는 길이고요. 물론 이제 이 길을 못 가는 코스도 있지만 웬만해서는 이제 경기도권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는 항상 이 길을 웬만해서 좀 가려고 하는 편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 너무 날씨가 좋고 도로 상태도 좋고, 이런 날은 진짜 라이딩 안 하면은 약간 좀 많이 답답한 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평일 중에서도 날 좋은 날 라이딩을 가고 싶은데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못 가는 게 약간 조금 이제 아쉽게도 느껴지고요. 지금 옆에 살짝살짝씩 이렇게 지금 이제 언덕 오르막길 약간 저런 쪽 보면은 눈이 이렇게 쌓여있는 거 보면은 저런 것도 되게 좀 힐링이 돼요. 근데 또 이제 산 절경이 이렇게 눈이 있는 모습 있잖아요. 전 그런 모습 보면 되게 좋거든요. 와, 진짜 그것만큼 또 힐링되는 길이 또 없어요. 여기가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걸어 다니는 편은 아니에요, 이쪽 구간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눈들이 이렇게 좀 안 치워져 있는 모습들을 보이는데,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또 되게 뭔가 겨울철 이제 눈 오고 이렇게 좀 시골길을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갈 수 있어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이런 길을 저는 항상 사랑하는 편입니다. 이런 길만큼 또 좋은 길이 없죠, 사실. 오늘 되게 신호도 되게 잘 받아주고 막히는 거 없이 쭉쭉 가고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지금. 이런 길들로만 쭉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또 이제 상황이 꼭 그렇게만 되리라는 보장은 없다 보니까 최대한 감안하고 열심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무래도 진짜 처음이다 보니까 이걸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되게 좀 이제 약간 좀 떨리고 약간 좀 우왕좌왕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말을 하면서도. 네, 이런 점 좀 이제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이렇게 달려가면서 보이면은 너무 길들이 좋아요. 일단은 이제 아무래도 가는데 시간이 좀 소요가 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조금씩은 영상을 편집을 해서 조금 조금씩 다른 모습들이 보일 수 있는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쪽 방면은 약간 조금 길이 좀 이제 안 좋은 편이에요. 조금은 만약에 이 길을 가실 때면은 조금 조심해서 가시는 편이 조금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제 오늘 아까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제가 또 이제 타고 있는 모델이 CF모토사의 모델이다 보니까 다른 CF모토의 신기종들은 어떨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제 올드타운 로드 같은 경우에는 바뀐 그 모습이 약간 미국을 연상케 하는 모습이다 보니까 꼭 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또 이제 지금 영상에는 지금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이제 경기도권으로 넘어왔거든요. 일단은 지금 이제 눈이 한두 개씩 정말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하늘은 되게 맑은데 눈이 오더라고요. 신기해요. 지금 이게 이 장면을 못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눈이 막 엄청 내리거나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소량씩 내리느라 되게 이쁘게 지금 보면서 좀 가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부분들도 되게 힐링을 받으면서 가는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좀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지금 보니까 롤링 트라이브까지 지금 이제 얼마 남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열심히 잘 달려가고 있었고, 다행히도 이제 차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월요일 낮 시간이다 보니까 차가 안 막혀가지고 좀 수월하게 경기도권까지 잘 넘어왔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중간에 오는 길에 아까 전에 이제 좀 진흙밭 길이 좀 있었는데 그 부분이 조금 이제 위험했었는데 다행히도 좀 이제 최대한 천천하고 안전하게 오느라 아무 사고 없이 잘 지나왔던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하늘이 진짜 무척이나 너무나도 맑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지금 진짜. 근데 이제 이렇게 눈이 약간 약간씩 날리는 것도 약간 이런 맛에 또 가는 거지 하는 맛으로 또 가는 거죠. 일단은 오늘 같은 날 진짜 경기도도 지금 현재 바닥 상태 너무 좋아가지고 달리기 너무 편합니다. 이제 어느 순간 또 이렇게 지금 잘 가보고 있는데 최대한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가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롤링 트라이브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네. 롤링 트라이브. 야, 아무도 없어요. 차 아무도 없어.
역시 월요일 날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바이크가 저 혼자예요. 제가 오늘 이제 롤링트라이브 주차장 전세됐습니다. 여기는 오로지 내 공간이다 하는 느낌이죠. 잠깐 정비하고 손카메라로 이제 다시 좀 돌아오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잔! 돌아왔습니다. 되게 짧은 시간이었죠? 편집을 하면 되게 짧아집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주차장에 저밖에 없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롤링트라이브 저번에 이제 제가 Kwin 125라는 스쿠터를 탔을 때도 왔었는데 그때도 이제 유일한 전세 냈던 그런 상황이 똑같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매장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이제 바로 눈앞에 보이는 모델, 이제 이게 CF모토의 450MT라는 모델인데요. 지금 현재 CF모토에 있는 MT 모델 같은 경우에 800MT가 있는데 이제 그거에 이제 CC가 좀 이제 낮은 버전이 450MT 모델입니다. 지금 이제 소비자 가격은 이제 물음표 물음표로 해가지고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기만 해도 되게 뭔가 약간 오프로드 되게 잘 탈 것 같은? 약간 뭔가 이거를 타고 있으면은 뭔가 되게 멋있어 보일 것 같은. 그리고 옆으로 이제 보였던 모델들 하나씩 하나씩 좀 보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좀 이제 가까이서 보고 있는 모델이 이제 이번에 CF모토사에서 나오는 이제 675SR이라는 이제 R차 모델이에요. 제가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450SR 타시는 분들이 되게 이 모델들을 많이 기다리시더라고요. 외관적으로만 좀 이제 보더라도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뭔가 진짜 약간 포지션이 되게 공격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이시는 모델, 지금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모델이 800NK라는 이제 모델이고요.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네이키드 모델인 것 같고, 이제 CF모토사에 처음으로 나온 스마트키 모델입니다. 되게 약간 공격적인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얘도. 그래서 제가 좀 이제 아무래도 공격적인 포지션이 조금 힘들어서 그런지 좀 이제 약간 이제 잘 표현을 잘 못하겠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C라는 모델이에요. 약간 이제 아메리칸 크루저 스타일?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지금 두 개 모델이 2인 시트와 1인 시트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2인 시트 같은 경우에 시트고가 좀 더 낮은 편, 아무래도 CC가 더 낮은 느낌일 것 같고, 그다음에 저 1인 시트로 되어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 CC도 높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이제 모든 모델들을 다 앉아보기는 했어요. 다만 이제 앉았던 영상들은 제가 이제 찍지를 못하는 관계로 제가 좀 이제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앉아봤을 때 보게 되면은 포지션들은 전부 편했던 것 같지만 제가 이제 알차 포지션, 이제 공격적인 포지션을 좀 힘들어하다 보니까 675SR은 저에게는 좀 이제 많이 힘들었던 모델인 것 같고, 기본적으로 450MT 모델까지도 되게 괜찮게 편안하게 앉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모델들은 이제 CF모토사의 이제 반팔과 모자 판매하는 모델들 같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이제 CF모토사의 자켓이시고요. 자켓이 되게 좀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이 보여드렸던 것들은 2월 8일부터 2월 23일까지만 이제 할인 이벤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CF모토 라이더 자켓, 그 다음에 반팔티 모자, 그리고 이제 곰돌이 이제 인형 가방, 이렇게 이제 총 3가지 물품이 있고요. 자켓 같은 경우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좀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야간 시인성에도 저 형광색 때문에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뒤에도 이제 형광색으로 이렇게 딱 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야간 시인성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번 더 잠깐 이렇게 쓱쓱 보여드리고요. 지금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롤링 트라이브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신제품 출시 이벤트로 이 키링들, CF모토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키와 서류가 있다면은 이런 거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바라클라바 같은 경우엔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고 해당 스토리를 이제 해당 게시글을 스토리로 공유를 해주시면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저는 이제 롤링 트라이브에서 이제 올드타운으로 이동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이제 올드타운 로드 같은 경우에는 롤링 트라이브에서 멀지 않아요. 되게 가까운 근처에 있다 보니까 금방 도착을 할 건데요. 이제 롤링 트라이브 다음에는 또 이제 좀 더 긴 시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이제 올드타운 로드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올드타운 로드 같은 경우에 바로 옆에 루트원이라는 이제 바이크 카페가 또 있는데, 제가 이 루트원은 단 한 번도 가보질 아직 못했어요. 한번 나중에 꼭 이제 좀 시간 잡고 이제 방문을 한번 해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일단 오늘은 올드타운 로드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지금 거리상 엄청 가까워가지고 약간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있다가 저기 가서 좀 더 쉬고, 저기 있다가 또 옆에 가서 쉬고, 약간 요런 느낌들이 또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올드타운 로드 오늘이 이제 총 두 번째 방문이고요. 지금 잠깐 이렇게 보이는 빨간 버스 있는 곳이 루트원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이제 올드타운 로드. 지금 보시게 되면 저 파란 간판 되게 바뀌었어요. 신기하게 생겼어요 지금. 근데 지금 오, 바이크가 있어요. 아, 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또 이제 뺏겼습니다. 1순위를 뺏겨버렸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또 뭐가 들어오는데, 지금 저게 뭘까요? 오, 약간 파츠 하시는 그 이제 픽업 트럭이신 것 같아요. 노랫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네, 지금 이제 올드타운로드 도착해 있고 지금 이제 한번 정비를 조금 해보도록 해볼게요. 정비를 좀 이제 하면서 제가 좀 이제 손 카메라로 또 손으로 좀 이제 들면서 좀 이제 안에 내부를 좀 촬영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잠깐 이제 좀 준비하는 동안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준비가 끝났고요. 네, 지금 이렇게 한번 싹 한번 보여드리면은 올드타운 로드. 야, 뭔가 제가 전에 왔을 때 간판이 저 색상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아직 기억이 좀 안 납니다, 제대로. 근데 되게 간판이 예쁘고요. 지금 구름도 엄청 예쁘게 지금 잘 보이고 있죠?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뭔가 약간 노래도 되게 힙한 노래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제가 사실 노래를 잘 모릅니다. <laughs> 일단은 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뭔가 되게 약간 미국 느낌이 확 나요. 약간 메뉴들도 이렇게 좀 뭔가 약간 미국 휴게소 느낌? 제가 미국은 안 가보긴 했지만 약간 그 영화에서 볼 법한 약간 그런 느낌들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오, 지금 쫙 길게 길게 해가지고 되게 많은 이제 자리들이 좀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이제 제가 안에 뭐가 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다 옷들과 해가지고 좀 이제 판매하는 상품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이제 판매하는 물건들 보이고, 오, 뭔가 캐비넷, 약간 미국 학교에 있는 그런 약간 느낌. 이렇게 모자들도 있고요. 저 작은 귀여운 헬멧 저거 한번 가지고 싶기는 해요. 어디서 파는지 약간 궁금합니다. 살짝 자 보여주면서 한번 할게요. 안녕. 다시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좀 전체적으로 또 다른 물건들이 있는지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요. 오, 여기에 이제 방풍 선글라스 같아요. 오, 되게 이쁜 제품들이 좀 많습니다. 고글도 있고 선바이저도 있네요. 일단은 지금 이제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게 지금 보니까 키링이에요, 키링. 곰돌이 키링. 약간 저거 좀 탐나는 것 같아요. 저 너무 이쁘다. 저 약간 좀 가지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오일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오일 구매하면은 키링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구매하실 분들 있으면은 오셔서 구매도 하고 키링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옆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우, 지금 옆쪽에 스티커들이 좀 있어요. 저 REC 저거 OTR 저거 약간 저거 좀 탐나는데, 일단 오늘은 패스해 보도록 할게요. 옆에는 또 이제 제가 저게 정확히 어떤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이제 좀 에코백 같은 가방들이 좀 있고요. 반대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제 장갑류들이 이렇게 쭉 있는 것 같아요. 장갑이랑 양말류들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 여기도 옷들, 여기 이제 자동차들, 요거 요거 그리고 장난감 자동차 약간 좀 탐났어요. 그리고 좀 컵이 있어요. 저 컵도 약간 좀 탐나게 생겼어요. 저거 사면은 저 혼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옆에 보게 되면은 초콜릿을 팔아요. 네, 두 개에 1,000원입니다. 많이들 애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오래 타다 보면 당 떨어지니까. 네, 이제 저는 올드타운을 이제 전부 구경을 하고 이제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안 가면은 이제 퇴근 시간 때문에 집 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게 돼요. 그래서 제가 좀 이르지만 복귀를 해보려고 합니다. 해가 떨어지기 전에 복귀를 해서 좀 이제 아쉬운 면이 좀 있는데요. 그래도 오늘 좋은 구경하고 잘 돌아갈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올드타운 안녕. 자, 이제 올드타운 이제 옆을 지나가면서 이제 루트원도 안녕. 그리고 이제 롤링 트라이브도 옆으로 지나가면서 안녕. 카메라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조금씩 조금씩 조정을 해주고 있어요. 네, 사실 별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네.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집까지 갈 건데, 지금도 사실상 내비상으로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한 1시간 40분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1시간 40분을 제가 또 이렇게 다 보여드리게 되면은 많이 좀 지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집을 해가면서 좀 잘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이제 제 얼굴 너무 많이 보시면은 약간 풍경 보고 싶은데 자꾸 제 얼굴만 봐서 약간 좀 답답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이따가 풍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그래도 돌아가는 길조차도 하늘이 너무 맑습니다. 제 얼굴 뒤로도 지금 아마 하늘 보일 거예요. 너무 이뻐요 지금. 구름 보이시죠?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나 이런 하늘 바라보면서 가는 게 너무 행복해요. 진짜 행복입니다, 행복. 자, 이제 제 얼굴 말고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도로입니다. 풍경이 아니에요. 도로 보세요. 저 한번 보여주시고요. 진짜 영상 못 찍었네 이번에. 자, 다음번에는 좀 더 풍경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도록 좀 영상을 최대한 담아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사실 제가 이제 롤링트라이브 오기 전에 이렇게 산 같은 곳에 이렇게 딱 눈 쌓인 그 장면들이 있었는데, 그걸 못 찍었나 봐요. 아무리 영상을 찾아봐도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다음번에는 제가 조금 더 이쁜 이제 이런 풍경들을 담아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볼 수 있도록 최대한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래도 첫 영상이었는데 사실 편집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너무 지금도 약간 두렵긴 해요. 처음이라 아직 많이 어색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이제 건드리다 보면은 편집이 잘 될 수 있을지 약간 미지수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지금 그래도 아직 경기권에서는 좀 차가 안 막히는 편이었었고, 좀 이제 가다 보면 아마 막힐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터널 부근에서도 차가 없었다 보니까 되게 좀 편하게 왔었던 것 같아요. 제가 터널엔 또 오랫동안 못 있는 편이다 보니까 좀 차가 없는 편이 좀 좋았는데 다행히도 차가 없네요. 행복하게 빠져나와서 다시 터널로 들어갑니다. 터널이 안 끝나요. 다들 먼저 가요. 안녕. 나 천천히 갈 거야. 빅스비. 빅스비. 그만, 그만. 난 너를 부르지 않았어. 제발 내가 운전 중에 너가 응답하지 말아줘. 이 빅스비가 진짜 걸핏하면 자꾸 응답을 해가지고 진짜 힘들었습니다. 아유, 혼잣말도 못하게 빅스비가 자꾸 제가 말하는데 자꾸 막 응답해가지고 같이 얘기하려고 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느새 지금 이제 거의 지금 집까지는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어떻게 보면 정말 좀 긴 영상이었는데 제 영상들을 이렇게 좀 이제 봐주시면서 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은 오늘 라이딩 같은 경우에는 너무 성공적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차들은 좀 그만 보여드리도록 한번 해볼게요. 이제는 좀 제 얼굴 잠깐이나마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제 얼굴 잠깐 보여드리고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지금 좀 타이밍 좀 늦었죠? 네. 자, 일단은 제 얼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제 오늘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영상만 해도 이제 한 편집하고 나면 한 28분 정도 될 거예요. 네, 이제 이 28분이라는 시간 동안 좀 이제 제 영상이 좀 길기도 했지만 봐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제 어떤 곳을 방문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좋은 곳에 방문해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하겠고요. 풍경도 앞으로 더 좋은 풍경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모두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